네, 안녕하세요. 역학센터 모카쌤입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10 목요일 명리내정법으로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오늘은 임인년, 신해월, 정묘일, 자시 기준으로는 경자시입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명리내정법으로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는 오늘 하루에도 해당이 되고 본인이 지금 궁금해하는 그 부분에 대한 이번 주, 이번 달, 올 한 해에도 모두 해당이 되는 운세풀이입니다. 따라서 본인이 사업운이 궁금했는데 그날 명리내정법으로 사업운이 좋지 않다 하면 그날 하루만 좋은 것이 아니고 본인이 생각했던 그 사업이 오늘, 이번 주, 이번 달, 올 한 해 모두 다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 부분을 꼭 참고하셔서 반복해서 숙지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인이 금융기관으로부터 돈을 융통하거나 아니면 거래처로부터 대금을 본인이 회수하거나 아니면 직장 내 인센티브 등으로 돈을 받을 일이 있다면 과연 그 돈을 원하는 대로 본인이 얻을 수 있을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정묘가 이렇게 신금을 바라봤기 때문에 재성을 띄웠습니다. 편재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일상적으로 받는 돈이 아닌 일상적이지 않은 어떤 목돈이든 인센티브든 이런 돈을 본인이 얻을 수 있는데 과연 그 돈은 어떤 형태로 들어오게 될까요? 자, 본인이 금융기관을 통해서 대출 등 돈을 융통하시고자 하는 분은 이 신금이 인중에 이렇게 병화와 합을 하기 때문에 본인이 금융기관, 이런 기관을 통해서 이 돈을 얻고자 한다면 본인의 윗사람, 지인, 선배 등을 통해서 본인이 이 금전을 융통해서 본인에게 들어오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이 신금은 이 병화와 먼저 묶이기 때문에 본인이 다이렉트로 먼저 취할 수 없고 본인의 윗사람, 선배, 지인, 를 통해서 돈을 융통한 후 이 병화가 이렇게 천간으로 투출하는 그 시점에 임수와 충을 맞아 그때 본인이 신금을 이렇게 취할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조금 해석이 어려울 수 있으나 어찌됐건 본인이 다이렉트로 취하지 못하고 본인의 윗사람, 선배, 윗연장자를 통해서 돈을 융통해서 본인이 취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장 내에서 본인 인센티브 관련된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당연히 직장 내 윗 선배나 상사가 어떤 결정권을 쥐고 있다. 키를 쥐고 있다. 그래서 그 상사에게 본인이 우호적으로 잘 대처를 하셔야 본인에게 금전이 들어올 수 있다. 네, 이런 어떤 현실적인 제가 가이드를 말씀드렸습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는 연인관계에서는 또 어떠한 일이 발생하게 될까요? 자, 연인관계를 보시면 남성 입장에서는 또는 여성 입장, 남성 입장에서는 먼저 보면 이 재성을 본인의 여자로 볼 수 있고, 이 신해는 항시 말씀드리지만 이 상관을 좌하고 놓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인 여성분이다. 하지만 해수는 공망을 맞아서 온전히 나만 바라보지 않는다. 나만 바라보지 않는다. 또한 이렇게 인중에 병화와 합을 하기 때문에 나 이외에 또 다른 사람에게 항시 마음을 준다. 이게 재물적인 측면과 그 다음에 이성 문제는 약간 다른 뉘앙스가 있습니다. 이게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에 재물은 본인이 윗선배를 통해서 얻은 다음 본인이 취할 수 있겠지만 사람의 마음은 항시 온전히 본인이 다 취하기보다는 항시 이쪽으로도 마음을 쓰고 있다. 특히 신금은 병화와 합을 하고자 하니 내가 원하는 여자는 나 이외에 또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두고 있다. 그래서 내가 인연을 맺더라도 온전히 나만을 바라보지는 않는다. 게다가 공망을 맞았기 때문에 항시 밖으로 출타가 많은 본인의 와이프, 여자친구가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여명 입장에서는 이렇게 정임합을 하고 이렇게 인묘, 우리가 인묘진 방합인데 이렇게 되면 여명 입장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이 남자가 나와 가족과 같은 모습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두루두루 좋습니다. 여명 입장에서는 본인을 이렇게 가족처럼 품어주는 그런 남자와 인연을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분과 여성분의 이성운이 다르게 발동하는 기운이 오늘 정묘의 기운입니다. 오늘 일진, 임인년 신해월 정묘일 일진의 기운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도 같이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